안녕하세요. 오늘은 반반유치원 떡밥입니다. 반반유치원 팔이 나온 이상으로 떡밥이 아주 많아졌었는데요. 그거를 다 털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플럼보가 있는 뭐라고 해야 돼? 옷장 있죠. 반반유치원 영에서는 옷장에 그림이 없었습니다. 기반윤만 옆에 더. 그렇지만 이제 팔, 반반유치원 팔에는 옷장을 열자마자 그림이 막 있었죠. 그렇다는 뜻은 플럼보가 손가락으로 기반윤을 꼭 집어서 그림을 그렸다는 건데, 여기서 문제 눈치채셨나요? 아, 이 기반윤을 찍었으면 기반윤이 괴물 액체잖, 괴물 액체잖아요. 그러면 이 손가락으로 기반윤을 콕 찍었을 때 플럼보가 괴물 상태여야 되는데 괴물 상태가 아니다. 알 수, 알고 계셨나요? 그리고 두 번째 떡밥은 어, 쓰리의 강, 쓰리에 대한 겁니다. 반반유치원 쓰리. 스팅어 플린이 주인공이었죠. 그렇지만 스팅어 플린은 손이 없는 해파리입니다. 여기, 근데 악마 반반, 좀보조시, 스팅어 플린의 큰 싸움 기억나시나요? 거기서 스팅어 플린이 그 척수가 아닌 손으로 좀보조시를 딱 잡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근데 제가 화면으로 보여줄 수 없기 때문에 직접 다른 유튜버의 반반 유치원을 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이제 마지막 떡밥인데요. 이거는 진짜 큰 거입니다. 다다두경 아시죠? 다다두경은 거머리들과 같이 사는 장난꾸러, 아니, 장난꾸러기들과 같이 살아요. 지하 감옥의 가족이라고 볼 수 있죠. 그것도 차마타, 차마타키, 타마타키, 졸피우스, 바운셸리와 여왕, 모든 버려진 이, 모든 버려진 반반유치원 캐릭터들, 졸피우스, 차마타키, 타마타키, 반반, 악마와 반반, 그리고 시링전, 그거 광대 있잖아요. 비터비글. 총 여섯 가지. 근데 시즌 구가 나온 이상으로 한 명이 더 생겼죠. 이름은 모르는데 음, 어쨌든 한 명이 버려진, 버려진 반반 캐릭터가 한 명이 더 생겼죠. 그것도, 그것도 딱 한 명이 아닌 세 명. 한 명은 주인공, 그림을 좋아하는 개미, 개미. 또 한 명은 반반 플럼보, 실링전이 합친 괴물. 또 한 명은 아직 미정이라고 하네요. 그렇지만 저 생각에는 그 시즌 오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시즌 오에 나올 그 거머리 친구가 아니지 않나. 그리고 시즌 구에는 라만바 성인 버전이, 성인 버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렇게 반반유치원 모든 시즌의 꿀팁을 알아봤는데요. 와, 진짜 첫 번째 거 장롱에는 아무 그림이 없었다. 근데 기반님에 콕 찍어서 그림을 그렸는데 아무 변화가 없다. 진짜 유튜버에 가서 꼭 확인해 봤으면 좋겠네요. 안녕.